자원순환이란 일상이다. 자원순환보증금제도를 통해 이 자원순환이 제 일상 속에 녹아들었기 때문입니다.
자원순환이란 녹색성장을 위한 발걸음이다. 우리 함께 걸어나가요.
자원순환이란 일상 속에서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환경보호이다.
자원순환이란 코스모를 통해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활동이다.
여러분, 저희 진짜 마지막인데요. 저희 한 가지 팀이니까 한 가지로 삼행시를 준비해봤어요. 운 띄워볼까요?
하나, 둘, 셋, 한!
한 번의 반환이.
하나, 둘, 셋, 가!
가져오는 자원순환의 기적.
하나, 둘, 셋, 지!
지금 반납하러 가세요! <laughs>
둘, 하나, 둘, 셋, 넷. 코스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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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스모.
유익했고
행복했고
뿌듯했고
성장했던 반환원정대 끝!
안녕!